단지 come from 뭐뭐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긍정적인 사고, 그리고 의미 있는, 그리고 긍정적이고 의미 있고 긍정적인 관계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이해됩니까? Don't wait until all aspects of your life. 당신 인생의 모든 면이 완벽하게 어떻게 in order to enjoy happiness. 행복을 영유하기 위해서 모든 것, 면, 모든 면이 갖춰지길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 그러면 언제 다 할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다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면 시간을, 시간이 당신 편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뒤에 봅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다린다면 언제까지? All the traffic lights, 모든 교통 신호등이 당신의 집과 그리고 당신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 사이에 이런 모든 교통 신호등이 녹색불이 될 때까지 당신이 기다린다면, 기다린다면 어떻게 돼? Before leaving in the morning. 아침에, 아침에 떠나기 전에, 어? 떠나기 전에 이런 모든 신호, 신호가 녹색불이 되기를 기다린다면 당신은 어떻게 돼? Never get out the front door. 현관문도 결코 나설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해됩니까? 예를 들어서 너네들이 차를, 차를 몰고 왔잖아. 만약에 내가 여기 출근할 때 차를 몰고 온단 말이야. 차를 몰고 오는데 신호등이 단 한 번도 빨간불에 안 걸리고 녹색불로 이렇게 그냥 시원하게 어? 학원까지 올 수 있을까? 네버. 그런 경우는 없어. 인생에서는 모든 것을 갖출 수는 없는 거야. 따라서 행복은 이거, 이거, 이거를 다 갖추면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참고로 어, 이런 게 있어. 그린 라이트. 어, 야구를 좋아하면은 이런 어휘는 알아. 왜냐면 주자가 지금 일루 나와 있어. 근데 그 주자가 발이 좀 빨라. 발 빠른 주자는 감독의 사인 없이 자기 독단적으로 도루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감독한테 그린 라이트를 받았다는 것은 이게 녹색불이 아니라 이게 비유적 표현으로 얘들아, 비유적 표현으로 허가야, 허가. 허가 받, 그린 라이트 받았다는 것은 감독의 사인 여부와 관계없이 자기 마음껏 상황 봐서 적극적으로 도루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린 라이트 허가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기 비유적으로 허가.
자, 그러면 어, 선택지 한번 볼까? 사십이 번의 답이 The tyranny of when, 때의 압제라는 이 번이 답입니다. 왜 그럴까? 행복은 타이밍입니다. 미래가 아니라 지금이라는 거. Right now 그리고 this very moment라는 표현을 다 썼지. 어, 당장입니다. 따라서 압제라는 tyranny가 when, 언제, 때의 압제라는 것은 그 때를 당장 지켜라. 압제가 뭔 말인지 압니까? 압제. 단어 어려워? 자, 그러면 이 단어부터 배워보자. Tyranny 하니까 너무 어렵다, 그제? 어. 이 단어부터 정리할게. Tyrant. 이 명사인데 이게 폭군입니다. 폭군. 폭군. 또는 독재자의 뜻도 있습니다. 폭군이라는 뜻. 그러면 tyranny는 폭언 또는 압제. 시간을 저 when이 있었잖아. 여기서 핵심은 뭐야? 행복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이야. 지금 그 시간을 지키라는 거야. 시간, 현재라는 거야. 그래서 시간의 압제, 시간의 또는 폭언 이런 뜻이야. 비유적 표현이었습니다. 어, 오답을 보면 어, 세 명 중 한 명 또는 네 명 중 두 명 정도 많은 학생이, 이 학생도 지금 사십이 번 보면 삼 번 The excessive greed, 과도한 또는 지나친 탐욕이라고 했는데 아마 이 학생은 물어보면 물어보면 대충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 우리가 앞부분에 해설했을 때 만약에 당신이 어떤 돈이 많다든지 더 큰 집이라든지 빠른 자동차를 가진다면 요거 보고 욕심이 지나치다. 너무 욕심부리다. 물질적인 소유가 너무 지나치다. 그런 거겠지 하고 겁니다. 아, 끄떡끄떡하고 있잖아. 어, 삼 번입니다. 내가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빈칸 문제는 장문 빈칸이든 또는 우리가 일반적인 빈칸 문제든 간에 우리가 완벽한 리딩이 안 돼서 해석하다가 이런 거겠지라고 생각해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선택지를 보니까 어, 내 생각을 나타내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것을 고르면 여러분들은 지뢰를 바로 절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런 거겠지 하는 선택지는 고르지 마세요. 차라리 이거는 못 본 건데 전혀 아닌 건데 오히려 그런 걸 골라봐. 그리고 삼 점짜리 문항은 빈칸 문제는 가급적이면 추상적 비유적 표현을 고르면 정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생각하세요. 추상적 비유적 표현. 자, 장문독해는 여기까지입니다.